안녕하십니까, 문종상입니다. 시월 칠일 목요일 경상남도 창녕군에 위치한 화왕산에 왔습니다. 좌호곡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일 코스로 올라 화왕산성을 거쳐 화왕산 정상을 갔다가 삼 코스로 하산하겠습니다. 그럼 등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등산을 시작한 지 이제 이십 분 조금 넘은 것 같은데요. 벌써 이렇게 멋있는 풍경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올라오시다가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마을이 보입니다. 어, 마을을 보시다가 다시 되돌아서 이렇게 보시면 이중표가 있는데 일 등산 코스가 보이질 않습니다. 좌측으로 가면은 이 등산로고, 제가 왔던 방향 일 점 구 킬로미터 내려가면 매표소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한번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이 표시 안 된 방향 요쪽, 요쪽에서 직진으로 쭉 올라가시면은 일 등산 코스입니다. 팔각정이 보이고요. 좌측으로 돌아갔고 요 팔각정 뒤로 돌아가면은 일 코스가 이어집니다.
계속해서 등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올라온 요 팔각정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십오 분가량 지금 올라왔는데요. 요 지점부터는 이렇게 로프가 이어진 경사도가 좀 있는 암릉 구간이 이어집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조심히 올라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화왕산 정상까지 영 점 칠 킬로미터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요쯤 올라가면은 경치가 엄청 멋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바람이 너무 너무 세게 붑니다. 아, 화왕산성 갈대숲이 보입니다. 갈대숲. 아, 멋있습니다. 엄청 넓은 갈대숲 화왕산성에 도착을 했습니다. 잠시 감상해 보시죠. 아, 제가 올라온 코스가 요쪽, 요쪽 일 번 코스인데요. 지금 화왕산성 외벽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렇게 삥 돌아갖고 요렇게 갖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정상이 한 이백 미터 남은 것 같은데요. 네, 계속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화왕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지금 금요일인데?
정상에서 잠시 쉬었다가 하산을 하고 있는데요. 삼 등산로로 하산을 하려고 했는데 어, 육백 미터 지나쳐 왔습니다. 지금 매표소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는데 그냥 계속해서 이 방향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길을 헤맨 줄 알았는데 내려와서 보니까 하산한 코스가 삼 등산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음, 매표소로 가면은 좀 한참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야 되고 돼갖고 요 약수터 방향으로 약수터 방향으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하산길 자하곡 주차장에 있는 임도길 위에 올랐습니다. 주차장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오늘 산행 너무 즐거웠고 꼭 추천해 드릴 만한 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게 되면은 거리는 좀 멀지만은 창녕군에 위치한 화왕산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